애기들 빨간 볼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시죠. 사랑하는 졸업생들에게 축하해요. 정말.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고생이 많았죠. 졸업식을 못해서 참 섭섭해요. 부모님들이 아마 더 섭섭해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했는데 예쁜 꽃 한 송이 준비했어요. 따뜻한 마음을 함께 담았습니다. 받아주세요. 그리고 힘내세요. 사랑해요. 문순 할배가.
살짝 특별한 졸업식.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직접 건네줄 순 없지만 여러분들은 오늘 집에 가는 길에 꽃다발 한아름 준비하면 어떨까요? 아니, 꼭 준비해보세요. 살짝 특별한 졸업식, 함께 만들어갑니다.